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레인의 그 탈무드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최초의 날이라 생각하며 또한 오늘이 내 인생의 최후의 날이라 생각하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이 말을 보게 되면 굉장히 참 아주 준엄하고 아주 숙연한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이 말을 받아야 할 정도로 대단한 의미를 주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실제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아, 오늘이 내 인생의 처음이고 이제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바로 그분의 그 하루의 삶은 그냥 대충 대충 살아갈 수가 없을 겁니다. 그만큼 하루의 삶을 신중하게 또 의미 있게 또 보람 있게 살아갈 수가 없겠죠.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해도 이천십칠 년도가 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이고, 그리고 혹 이천십칠 년도가 내 인생의 마지막 한 해가 될 것이다. 여러분 한번 오늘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조금 이 새벽에 조금 기분이 언짢을 수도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가 내 인생의 마지막 한 해가 될 것이다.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한번 이런 각오와 이런 다짐이 생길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이 한 해를 정말 내 인생의 최후의 나, 최후의 한 해니까 정말 값지게 살아볼 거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보람 있는 그런 한 해를 내가 살 거야. 이 한 해를 그냥 준비 없이 계획 없이 대충대충 그렇게 어영부영 게으르고 나태하게 그렇게 살 것이 아니고 마지막 한 해니까 이 마지막 한 해를 내가 어떻게 장식할 것인가 하는 그런 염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있는 성도들이요, 우리 이 한 해를 정말 이런 각오로 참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해를 정말 이런 각오로. 그런데 우리가 이 한 해를 이런 각오로 살기 위해서는요, 사실 우리의 의지로 안 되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 신년벽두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이 첫 단추를 우리가 잘 끼워야 정말 이 한 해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된 이 한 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 성도의 이 삶의 가장 기본, 본질, 그리고 그 에너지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요. 오늘 장로님께서도 기도하셨습니다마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작년에도 그렇게 살아왔고 또 이 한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내 힘으로는 이 불확실성 시대의 이 삶의 인생 돌파구를 어떻게 내 힘으로는 어떻게 돌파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가 이 한 해를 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무엇보다 주님의 은혜를 턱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 한 해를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보면 여러분 시편 육십삼 편을 보게 되면은 이 다윗의 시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여기 시편의 표제해 보세요. 표제 보게 되면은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유다 광야에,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요. 그건 다윗이 왜 지금 유다 광야에서 이 시를 썼는가, 고백했는가, 기도했는가? 그것은 다윗에게 특별한 사정이 있었어요. 그 특별한 사정이 뭐냐면은 그의 아들, 셋째 아들 압살롬에게 이 쿠데타를 당했어요. 아들에게 쿠데타를 당해갖고 그 왕좌를 아들에게 빼앗겨버렸어요. 빼앗겨버려갖고 아들에게 쫓겨가갖고, 쫓겨나가지고 광야에서 지금 도망치는, 피해 다니는 이런 신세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가 아들에게 내어 쫓겨갖고 지금 광야에서 피해 다니는 신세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것처럼 비통스럽고 이것처럼 한탄스럽고 절망스러운 상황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 놀라운 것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 다윗이 포기할 수 없는 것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인생의 큰 장애물 앞에 마치 늪 같은 상황에 빠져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한 가닥 희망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다윗이 그런 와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사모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어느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습니까? 이러면 오늘 보면 일 절에 보십시오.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음 마르고 궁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그랬어요. 내 영혼이, 그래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그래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보십시오. 육체는 지금 사망에 갇혔어요. 광야에 갇혔어요. 육체는 지금 두려움 속에 갇혀 있어요. 육체는 지금 사망의 그 죽음 앞에 놓여 있어요. 육체는 엄청난 수치와 부끄러움 속에 지금 놓여져 있었어요. 이게 지금 다윗의 현실이었어요. 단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절대로 이 한 해는 그냥 이렇게 평탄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평탄하지 않습니다. 우리 형통을 사모하지만은 어떤 면에서는요, 절대로 이 한 해의 삶은 형통하지를 않습니다. 언제 어느 때에 우리의 인생을 좀먹고 우리의 인생을 파괴시키고 우리를 더욱더 불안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영적인 복병들이 여기저기 다 숨어 있습니다. 그 복병들이 언제 들고 일어나가지고 언제 우리의 가는 길을 방해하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인생의 복병들이 다 숨어 있습니다. 환경이든 사람이든 물질이든 무엇이든 다 그런 것들이 지금 숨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어떤 복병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는 자에게는 절대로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이 이 험한 상황 가운데서 깨달은 게 바로 그거예요. 육체적으로는 지금 마실 물도 없고 황폐한 땅고 황폐한 땅, 이 사막, 이 광야에 갇혀있는 몸이지만은 그러나 그의 영혼만큼은 주님을 찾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갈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앙모하나이다. 이 앙모한다는 말은 아주 중요한 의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 소개하면 먼저 앙모한다는 말은 소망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소망한다, 소망한다, 희망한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때 정말 이 하나님의 이 모든 소원을 두고 우리가 소망하잖아요. 희망하잖아요. 예? 소망한다는 말이 있고요. 또 하나는 기다린다 뜻이에요. 기다린다. 기다린다는 겁니다. 무엇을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거예요. 나를 도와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소망할 뿐만 아니고 또 기다리는 거예요. 그 또 하나는 뭐냐면 바라본다는 뜻이 있습니다. 바라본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를 성공적으로 잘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이렇게 소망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딴 거 아니잖아요. 이게 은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은 도저히 소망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이 소망의 닻을 믿음으로 내리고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어가다가 어떤 장애물에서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그걸 쉽게 포기하고 낙망하고 뒤로 물러서야 하겠습니까? 아니죠. 그런 인생의 어떤 장애물 앞에 있을 때 오히려 우리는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그분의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주님의 그 위대한 역사를 이루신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들이 이 신년벽도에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떤 맛있는 그 음식이 있다 해도 그렇잖아요. 그 맛있는 음식의 그 진가를 누가 알아봅니까? 그냥 그림으로 보는 사람에게 하면 직접 그 음식을 수저를 들고 먹어본 사람이겠습니까? 직접 음식을 먹어본 사람만이 그 진미를 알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은혜 생활도 똑같아요. 은혜 생활도. 믿음 생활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하고 아직 은혜를 맛보지 못한 사람하고 차이는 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은요, 기도가 뜨거워요. 기도가 간절해요. 기도가 깊어져요. 그건 은혜를 맛보지 못하면은 그 기도가 간절하지를 못해요. 은혜를 맛본 사람은 어떤 환난을 당하고 어떤 인생의 위기를 당해도 은혜로 그 위기를 뚫고 나갈 수 있는 저력이 생기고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은혜가, 은혜가 없는 사람, 은혜를 맛보, 맛보지 못한 사람은 자그마한 위기만 당해보세요. 쉽게 낙망하고 쉽게 포기하고 쉽게 절망해 버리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새 신년 역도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사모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지금 처한 형편은 광야입니다. 광야. 광야예요. 지금 메마른 광야예요. 그런데 이 절에서 어떻게 그가 지금 고백합니까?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그래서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다 그랬습니다. 성소에서. 보십시오. 지금 다윗이 처한 형편은 이 광야예요. 광야. 그런데 그 광야를 지금 완전히 역설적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은 성소가 아닙니까? 그래. 성소. 성소가 여러분 구약시대에 이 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머물러 있는 곳, 그 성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자신이 환난을 당하여 갖고 자기 아들이 쫓겨가지고 지금 광야에 처해 있지만은 바로 그 현장, 그 현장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성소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바로 이것이 은혜를 입은 사람의 감동이에요. 감동. 은혜를 입으면 이런 감동이 옵니다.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정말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힘든 상황을 만날 수도 있어요.
바로 그 현장이 이 다윗의 오늘 이 신앙 고백으로 비추어서 해석하게 되면 바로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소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그래서 조금 힘든다고 해서 우리는 포기할 수 없어요. 일이 좀 풀리지 않는다고 해서 뒤로 물러설 수 없어요. 왜? 바로 그 내 인생의 문제 그 자체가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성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성소이기 때문에. 풀리지 않는 그 현장이 바로 나의 기도 응답의 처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은혜를 입게 되면은 이런 모든 상황들을 역설적으로 우리가 해석이 되어져요. 또 깨닫게 되어져요. 또 믿게 되어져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은혜를 깨닫고 이 은혜가 충만해진 성도는 분명히 이 한 해를 성공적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 은혜가 충만한 이 다윗이 여러분 칠 절 이하에 쭉 보시면 칠 절의 말씀에 좀 위대한, 삼 절 이하의 말씀에 위대한 고백을 쭉 하고 있잖아요. 네? 주의 은혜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송할 것이라. 그래서 찬송할 것이라. 또 사 절에 보세요. 이름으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라. 여러분, 여기에 손을 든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손을 든다는 말이. 예? 이 손을 든다는 말은 하나님께 맡긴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 자신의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긴다, 그 말입니다. 손을 든다. 은혜를 입으니까 손이 절로 올라가요. 여러분, 은혜 입어보세요. 은혜를 입고 은혜가 충만해지면은요, 예, 절로 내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은 주님께 있습니다. 고백이 절로 나옵니다. 주님께 다 맡깁니다. 주님께 다 맡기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오 절에 보세요. 오 절에 보게 되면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어떻게 한다고요? 만족할 것이라 그랬어요. 만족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요, 여기 만족은 그냥 만족이 아니에요. 육신적으로 우리가 뭐 배불리 먹어갖고 어떤 포만감을 가져갖고 만족하는 그런 만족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만족은 철저하게 우리 영혼의 만족이에요. 영혼의 만족, 우리 속 사람의 만족이라 그 말이에요. 속 사람의 만족. 여러분, 우리의 외부적인 환경이 아무리 열악하고 힘들고 어렵고 부족해도요, 영혼이 풍성한 사람은요, 그 모든 상황을 다 만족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영혼이 풍성합니다. 이게 바로 은혜 아닙니까? 이게 은혜예요. 단칸 셋방에 살아도 영혼이 풍성한 사람은요, 바로 그 단칸 세 방이 천국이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초가삼간도 영혼이 풍성한 사람은 바로 그 초가삼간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은혜의 처소가 되는 거예요. 결국 육 절 칠 절에 보세요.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엎조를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그래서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우리의 신앙생활이나 그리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그 척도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내가 얼마나 은혜를 사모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 해 시작하는 이 출발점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더 큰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보니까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다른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 은혜를 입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하실 때 무엇보다 다른 기도보다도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세요. 이 찬송가 불렀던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가에서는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지도록, 은혜가 충만해지도록, 예? 은혜를 입고 삶을 살고, 은혜를 입고 교회에 충성하고, 은혜를 입고 어떤 장애물 앞에서도 돌파하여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고, 그 은혜를 받아야, 은혜를 맛보고 은혜를 알고 은혜 충만한 삶을 이 한 해를 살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갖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이 아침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한 해를 성공적으로 살 수 있는 비결은 그 어떤 것이 아니고 바로 다윗이 이 광야에서 이토록 갈망하고 사모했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의 본질이 되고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져서 이 한 해를 살아갈 때 다른 어떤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모든 답은 이 은혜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향해 부르짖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